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아홉 시 좀 되는만. 아이고, 초저녁에 막 오늘 그, 저, 짝물기가 심해갖고 막 태녀에 또 시야 괜찮네. 한번 옮, 이동했습니다. 이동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물이 조금 안정적이니까 확실히 오늘 태녀에 어이구야. 가는 무시. 요거는 막 시야 좋네. 사지급, 사지, 삼 점 오 지, 삼 지. 자, 한 마리씩 올라오는데 아직 속도는 없습니다. 속도는 없네. 이거는 막 일 번짜리 풀치 한 마리 잡아놨네. 예? 풀치라고요. 우와, 사 점 오 지 한 마리 잡아놨네. 이거 사십오 미터에서 또 잡았어요. 자, 하던 거 조금 좋았지만 빨리 찍었어요. 자, 또 한 마리 시야 괜찮네. 또 한 마리 올라오. 자, 다시 하고. 자, 그, 괜찮습니다. 형님. 이건 아니고, 좀 분발해야 되겠네. 예. 요거는, 요거는 열어보지 말고, 예. 요거는 한번 볼까. 자, 요것도 뭐, 씨알 굵은 거. 어, 굵직하다. 씨알 굵은 거. 자, 뭐, 씨알 굵은 거. 한 마리 잡아놔. 자, 풀치도 보이고, 요거는 뭡니까? 씨알 작습니까? 이 점 오 지. 오늘 요 일 번인데, 일 번짜리인데, 이거 잘하고 있습니까? 어찌 됐습니까? 아, 이제부터 시작이라. 야, 요도 막, 우와. 씨알, 씨알 좋네. 야, 이쁘네. 요 풀, 풀치도 나중에 미끼 쓰려면 냉장고 넣어놔야 싱싱합니다. 요는 또 풀치네. 사장님, 이만 했습니까? 보시. 시작이. 예, 그래야 나중에 싱싱하게 그, 저, 그, 생미끼 쓸 때, 풀치가 나중에 모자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나옵니까? 오다 안 오다. 아, 오다 안 오다. <laughs> 자, 우리 배사님 잡은 거 한번 보면, 어이구야, 무지 많이 잡아놨네.
오늘 왜 내가 요 일 대 일 하는지 하면, 물이 요로 가고 있어요. 수로가 최대한 옆으로 가면 좋은 거라. 예. 배가 뒤로 요로 가고. 예, 옆으로 다르게. 예, 우리 고기 좋기 위해서 얼마나 아니, 지금 가맹이가 예. 아, 조금만 더 뜯어야 되는데.
아, 이게 말려가지고 아니 지금 내놓으니까 말라가지고 하다가
살짝 말리고. 아, 내놓으니까 말라서. 말라서 가면. 아, 그래. 살짝만 돌 때는 무엇이 항상 낚시를 안정적으로 그치다 해갖고 하고 나 그만이 어, 시작해. 자, 딱 보이지. 깔끔한 낚시. 자, 시간 막, 자, 올려놓으면 기다려, 기다려. 오십 미터부터 바쁩니까? 예. 갑자기 지금 바람이 터지네. 바람 터지면서 지금 갈치가 좀 나오기 시작하네. 시작해볼게요.